남편이 회사 여직원과 바람을 피우고 있어요. 한 아내가 울먹이며 시어머니에게 털어놓습니다. 제 친구가 남편이 호텔에 들어가는 걸 봤다고 해요. 시어머니는 눈썹을 찌푸리며 진실을 확인하기 위해 남편을 지켜보기로 합니다.
내 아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내가 직접 확인해야겠다.
그날부터 시어머니는 남편의 출근부터 퇴근, 미팅까지 모든 행동을 꼼꼼히 관찰합니다. 하지만 남편은 교회 업무, 집, 아무런 의심스러운 행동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남편과 디자인 실장이 호텔로 들어가는 장면이 포착됩니다. 아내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달려가지만 그 안에서는 불륜이 아니라 사업 미팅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아내는 잠시 혼란에 빠집니다. 내가 너무 의심했나? 그러던 어느 날 남편 지갑에서 이상한 부적이 발견됩니다. 아내와 시어머니는 깜짝 놀랍니다. 그 부적을 준 건 다름 아닌 아내의 친구, 남편 회사에 소개시켜준 컨설턴트였습니다. 알고 보니 그녀는 남편의 첫사랑이었고 과거 신내림 때문에 떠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다시 나타나 이렇게 말합니다.
남편과 잘 되게 해줄게. 날 믿어봐.
하지만 그 부적은 사실 이혼 부적이었고 아내와 남편 사이의 불화를 조종하기 위한 그녀의 계획이었습니다.
오빠는 원래 내 사람이었어. 네가 아니라 내가 그의 아내가 됐어야 해. 내가 의부증에 미쳐가는 걸 지켜보는 게 즐거웠어. 결국 남편은 내게 돌아올 거야.
아내는 충격에 얼어붙고 시어머니조차 입을 다물게 됩니다. 믿었던 친구가 바로 모든 갈등의 배후였던 겁니다. 여러분, 배신은 언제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시작됩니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지 않으려면 의심도 집착도 아닌 진짜 진실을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숨겨진 진실과 인간 심리를 파헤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